안녕하세요.
네.
네.
네?
오랜만이세요.
아, 예.
어제 되게 또 잘 던지셔서 팀의 승리를 견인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. 네.
네.
네? 아, 미니 인터뷰.
미니 인터뷰.
아, 뭐, 아, 소감이요?
소감 한 말씀. 네.
아, 일단은 뭐 오랜만에 1군에 올라오게 돼가지고 첫 경기라 좀 긴장도 많이 되는데 그래도 좋은 모습으로 각인시켜드려서 다행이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경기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
갑자기 인터뷰라고 하셔가지고.
그러니까요.
네.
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파이팅.
<laughs> 굉장히 쑥스러워하시는데 첫 승 축하드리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앞에서 투수 형들이랑 친구랑 후배들이 너무 잘 던져줘가지고 제가 운 좋게 했는데 너무 앞에서 앞 투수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또 공을 다른 선수들에게 돌리시는데 또 앞으로도 또 1군에서 자주 뵙고 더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